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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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저희 굉장히 다들 오랜만에 만났던 것 같아요.
네.
근데 한 자리가 비었는데 진호 어디 간지 아는 사람? 손.
공연을 하러 갔대요. 네.
공연.
아,
고등학교 축제 공연?
아,
네, 뭐 그런 찬조 공연 같은 거를.
진호는 그러느라 바쁘고 다들 어땠어요?
네. 중간고사를 봤어요. 시험을 봤는데 그냥 원래 하던 대로 잘 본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영화제를 했는데, 그러니까 축제 안에서 영화제를 했는데 그냥 저희가 작년 가을 겨울부터 올해 여름까지 찍었던 거를 이렇게
음.
음.
싹 모아가지고 한 번에 틀었었어요.
배우로도 참여하셨죠?
네, 9작품을 틀었는데 거기에 제가 3작품이 나왔습니다.
네.
우와.
오,
나중에 기회가 제가 스태프로 참여를 하게 되면은 한번 배우러 한번 오시죠.
보고 싶다.
좋아요.
네.
그럼 종민군은?
저는 학교 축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축제. 축제면은 컨셉 있나요?
네, 컨셉 있어요.
컨셉을 한번 설명해 드리죠.
이번에는 호그와트 학교 안에서 할로윈 파티를 컨셉으로 잡았습니다.
오,
그럼 분장도 할 건가요?
해야죠.
오, 재밌겠다.
기대되는데요. 그러니까 나중에 사진 한번 보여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이제 오늘의 미션을 한번 받아볼까요?
네.
네.
오늘의 미션은 꽃다발을 만들어 보세요.
음.
앞에 놓여있는 꽃에서 마음껏 골라 만들면 됩니다.
음. 오.
꽃다발. 꽃다발 만든 적 있어요?
<clears throat> 만들어 본 적은 없어요.
네.
그럼 사본 적은?
사본 적은 있어요. 선물 같은 거 할 때.
네, 저도, 네, 졸업식 때.
다들 거의 한 작년 겨울에서 봄 때쯤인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 저희가 꽃다발을 만들어 보질 못했기 때문에 저희를 지도해 주실 선생님을 모셔봐야 될 텐데요.
네. 우와.
앨리스 선생님이 직접 오셨다고 하네요. 그러면 한번 모셔볼까요?
우와. 앨리스 선생님.
앨리스 선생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보세요.
그러면 한번 선생님한테 한번 들어볼까요?
네.
여기 지금 꽃이 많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여기 첫 번째 바스켓에 있는 꽃은, 앞에 있는 꽃은 다리아,
다리.
달리.
그리고 뒤에 있는 꽃은 핑크색 꽃은 리시안셔스라고 하고요.
리시안스.
가운데는 다 알 것 같아요. 장미가 두 종류 있고요. 하얀색 동그란 꽃은 퐁퐁이라고 해요. 그다음에 위에 하나 우뚝 솟아있는 꽃이 수국이고요.
퐁퐁.
예, 맨 끝에 있는 꽃은 안개꽃하고 유칼립투스라고 해요.
음.
안개꽃이 색깔이 좀 다르기 때문에 이제 보통 꽃들은 물을 주잖아요.
칼리투스.
물을 먹일 때 그 물에다가 색소를 타서 그 물을 먹으면 저렇게 꽃 색깔이 핑크색으로 변해요.
음.
음.
신기하다.
막 보라색 주면 보라.
네, 파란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어요.
와. 오.
막 색깔을 그러면은 막 진짜 이상한 색깔을 해도 그 색이 나오는 거예요?
이상한 색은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laughs> 보통 이제 물에 담가 놓을 때 그 물에 색소를 섞는 거기 때문에 웬만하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음.
와.
우와.
우와.
부모님은 무슨 꽃을 제일 좋아하실까요?
부모님이요?
뭔가 아들이나 딸이 부모님한테 이렇게 효도 선물로 꽃을 선물한다 했을 때 추천드리고 싶은 꽃이 이 중에 있나요?
아들이나 딸이 부모님한테 꽃을 준다 그러면 어떤 꽃도 다 예쁘겠죠.
아,
그쵸.
어떤 꽃도
<laughs>
<laughs>
마음만이라도 너무 행복하고.
자, 그러면은 지금 마음에 드는 꽃들이 있나요?
네.
네.
그러면 한번 저희가 얼마나 골라야지 이게 좀 모양이 잡히나요?
네. 그러면은 일단 자신이 가장 메인으로 쓰고 싶은 꽃 한 5, 6송이 정도, 그 다음에 나머지 꽃들은 한 두세 송이 정도에서 고르시면 되고요.
음.
맨 끝에 있는 저 유칼립투스는 정말 포인트예요. 왜냐하면 꽃들의 색깔이 화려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약간 그것들을 이렇게 하나 되게 하는 느낌이니까 너무 많이 말고 약간만 쓰면 돼요.
포인트. 음.
음,
저희가 그러면은 먼저 꽃을 골라서 이렇게 한번 모아볼까요?
네.
그냥 뽑으면 되나요?
그냥
장미는 한 몇 송이 정도 뽑아야 예쁜가요?
한 5송, 5, 6송이 한꺼번에 다 꺼내시면 네.
한꺼번에. 어, 진짜, 진짜.
그냥 뽑으세요.
찢었어?
어.
아, 상관없어요.
어.
일단은 두 개, 몇 개 뽑을 거예요?
어,
세 수.
메인이 몇 개 정도?
한 5송이에서 7송이 정도?
다섯 송이.
이거 큰 거, 큰 거.
그게 아마 묶여 있을 거예요.
아.
안에가.
어이구.
이거 다 뽑아지는 것 같은데?
다 뽑으셔도 돼요.
네, 다 뽑겠습니다.
다 뽑고 여기 두고 이렇게 골라가는 게 더.
아, 그래, 그래요. 그러면 그렇게 해서 장미 쓸 사람들은 쓰면 될 것 같은데.
음. 아, 묶여있구나.
여기요.
감사합니다.
자.
가시가 없군요.
장미에 따라 가시가 있는 장미도 있는데
아, 네.
이렇게.
여기는 가시가 없는 장미도 많이 있어요.
어,
장미는 총 그럼 몇 종?
그거는 다 할 수가 없죠.
수,
보통 우리는 장미라고 부르는데 이 장미들도 다 이름이 따로 있어요.
귀여워.
장미마다 색깔마다
아,
콜.
종마다 이름이 따로 있기 때문에.
아.
전 메인을 이걸로 하겠습니다.
아, 네.
조심해요. 여기 이쁜, 여기 있다.
어,
이 꽃 이름이 뭐라고 했었죠?
얘는 다이아예요.
다이아요?
다알리아.
달리아.
다알리아.
아.
달리아.
이것도 가을에 많이 나오는 꽃인데요.
네, 다들 이거 만들어서 누구한테 드릴 거예요?
저는 엄마요.
엄마, 종민군도.
네.
저 어머니한테 드리겠습니다. 이거 꽃이, 아, 이거 가시가 있네요?
가시가 장미니까.
그렇죠. 아, 그렇죠. <laughs> 이거랑.
전 이렇게 꽃다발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렇게도 많이 사용해요.
<laughs> 아, 그렇게 하면 안 되니까 일단 저희 꾸며봅시다.
아이고야. 네.
참고를 할 경우는 지금 꽃이 여러 가지가 들어가잖아요. 그럼 꽃 종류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색깔의 배합이 굉장히 중요해요.
네.
예를 들어 지금 이렇게 진한 꽃을 고르셨잖아요. 이런 꽃 경우에는 하얀 꽃 있죠. 하얀 꽃과 초록은
음.
아.
꼭 함께 섞어주면, 왜냐하면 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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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결국은 그냥 핑크 무대기처럼 보일 수가 있어요.
네. 핑크 무대기.
그러니까 색깔을 조금 생각을 해놓고 진한 꽃과 흐린 꽃을 적당히 배합하는 게 가장 예뻐요.
<laughs>
여기 가시 조심해요. 여기 따갑네요, 은근 생각보다.
감사합니다.
예쁘다.
그럼 꽃 중에서 제일 향이 센 꽃이 어떤 꽃인가요?
감사합니다. 라벤더.
헉, 천재네.
그래서 라벤더.
그런, 보통 그렇게 우리가 향으로 많이 쓰는 꽃들 있잖아요. 그런 꽃들 향이 강하겠죠?
지금 메인을 좀 더 넣어야겠다.
난 뭔가 이렇게 이상하지?
뭔가 저도 뭔가 애매한데?
종민이는 뭔가 예쁜데.
조금 추천을 하자면 장미를 조금 더 넣으시고요.
저 같은
장미요?
예.
경우는
장미. 오케이.
무난한데 장미가 더 들어가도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네.
핑크 장미도 좀 더 하시고 초록 장미도 좀 더 하시고.
그냥 이거 다, 아, 여기 있구나.
저는요?
너무 빨갛죠?
핑크?
네.
이게 아까 말한 핑크 무더기가 되는 거예요.
<laughs> 핑크 무더기.
<laughs> 조금 제 생각에 다리아를 조금 빼고 핑크 장미와 초록 장미 섞어도 참 예쁠 것 같아요.
달리아가 이거 봐요.
진한 꽃, 색이 너무 진하잖아요.
근데 이거 근데 제 메인인데.
메인이어도 좀 진한 것을 고르셨으니까, 그리고 얘가 보면 얼굴이 다른 꽃들의 거의 2배예요.
네.
그렇죠.
가짜 꽃도 좀 몇 개
하고 싶으면 쓰셔도 돼요.
네.
섞으면 예쁘겠다.
가짜 꽃을 섞으면 그 꽃다발은 가짜 꽃다발이 돼요.
아, <laughs> 안 되겠다. 아, 얘를 안 썼다. 얘 뭐야? 무국화.
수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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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옆에 깻잎이 있네요.
수국. 네, 깻잎 같죠?
깻잎. 근데 이걸 한 개도 안 썼네.
우리 결혼식이나 그런 데 가면 아마 많이 볼 거예요.
아.
예식장 같은 데서.
이렇게 던지는
물론 부케로도 많이 쓰는데 장식을 할 때 굉장히 많이 써요.
아, 부케. 아.
곧 결혼하실 건가요? 이거 선물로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일단 꽃을 다 고르셨으니까 여기 좀 정리해 볼게요.
네.
네.